1월 두 번째 정기점검이 됐고, 볼안타가 좀 더 덜 나오게 패치가 됐다고 해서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냐면, 일단 제 타자진은 싹 다 우타자로 바꿔놨고요. 노란 네모가 이 투수가 던질 수 있는 최고의 끝이거든요. 그러니까 제일 바깥쪽이니까 우투수를 가지고 처음에 한 번은 슬라이더로 여기에다가 한번, 여기가 끝이에요. 끝. 이 이상은 던질 수가 없어요. 실투가 나지 않는 이상 이 이상으로 던질 수는 없죠. 요 끝에다가 슬라이더를 던졌을 때 제가 그냥 막 스윙을 해볼 거예요. 컨택으로. 그리고 만약 이게 컨택이 안 된다면 여기다 공 반 개를 넣어서 한번 또 던져볼 거고, 요것도 컨택이 안 되고 그러면 또 반 개를 또 넣어서 던져볼 거고, 이런 식으로 해서 볼안타를 한번 실험해 보도록 할게요. 도움 주실 분은 우리 시청자 갱표님이시고, 일단 컨택 안 돼요. 이 제일 바깥쪽에 들어온 공에 대해서는 컨택 안 됐으니까 공 반 개 들어오게. 그래도 컨택 안 돼요. 한 번 더. 공 반 개 더 들어오게. 아, 이거는, 씨. 다시 한 번. 아, 이 체크 스윙, 씨. 나오네요. 나오긴 하네요. 그래도 확실히 줄긴 했어요. 다시 맨 끝부터.
이만
자, 맨 끝 또 안 맞았고, 그 다음 하나 더 넣어서, 반 개 넣어서. 자, 반 개 넣은 거, 좀 실투 났으니까 반 개 넣은 거 한 번 더. 안 맞네. 다시 끝부터 한 번 더.
은
안 맞고. 아, 체크 스윙 나오고 있어. 다시 한 번 똑같은 코스. 안 맞고. 오, 공 하나 들어왔어도 안 맞아. 하나 반 들어온 걸로 한번 봅시다. 아, 하나 반 들어오니까 맞네. 근데 이것도 안타가 될 가능성이 크진 않네요. 자, 이번에는 최상단, 가운데 최상단에다가 포심으로.
1
자, 안 맞았고 공 반 개 넣어서, 아, 다시 한번 똑같은 코스. 자, 반 개 더 넣어서 안 맞아, 안 맞아. 자, 이번에는 가운데 하단에다가 커브나 체인지업 같은 떨공 가지고 한번 보여주세요.
생
안 맞고. 자, 공 반개 올려서. 안 맞고. 자, 공 반개 더 올려서. 오. 자, 이번에는 타자 몸쪽 하단의 커브로 한번 봅시다. 오, 안 맞아. 전에는 이쪽 코스 볼안타 진짜 너무 많이 나왔거든. 안 맞아. 안 맞아, 안 맞아. 자, 이번에는 타자 바깥쪽 하단으로 떨어지는 커브. 그것도 은근히 볼안타 많이 나왔거든. 안 맞아. 뭐, 공 반개 더 들어와서. 안 맞아, 안 맞아. 자, 원래 던질 수 있는 코스가 여기가 최대한 바깥쪽이었다고 치면 1월 1차 점검 때 볼안타 패치가 어느 정도 된 후로는 여기다 던진 건 정확히 여기에 들어가면 컨택이 안 됐었거든. 그리고 여기서 반개만 조금만 더 들어와도, 한 요 정도만 더 들어와도 컨택이 나왔었거든. 물론 무조건 안타가 되진 않아도 뭐 텍사스 안타가 나오거나 혹은 내야 플라이가 나오거나 뭐 이런 식으로 좀 그렇게 돼서 이런 부분이 좀 아쉬웠는데, 1월 2차 점검 이후로는 여기가 최고의 끝이라면 한 여기서 하나 반 정도인 여기 정도에는 들어가야 컨택이 되고, 이 컨택이 된 것마저도 무조건 안타가 되는 게 아니라 플라이볼이 나올 가능성도 있네요. 일단 확실히 볼안타가 고쳐진 건 좀 좋은 것 같아요. 자, 이번에는 뭘 볼 거냐? 파워 타격으로 발생된 타구의 속도가 좀 상향이 됐잖아요. 그래서 이번에는 이게 파워 타격으로 노리고 있는 코스라면 공이 이런 데에 들어갔을 때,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 배트 하단에 맞는 거죠. 배트 하단에 맞은 상황일 때 타구가 전처럼 어퍼 스윙으로 날아가는지, 혹은 빠르게 내야를 뚫고 나가는 강습 타구 같은 타구가 발생이 될 것인지, 요런 거 한번 간단하게 테스트 해볼게요. 일단 갱표 네가 던져줄 거는, 자, 하단 던지라 그러면 이 코스 던지면 되고, 타자 바깥쪽. 그 다음에 중단 던지라 그러면 타자 바깥쪽 이렇게 센터에다 던지면 되고, 바깥쪽으로 던져줘라고 하면 이렇게 높은 코스에다가 이렇게 던져주면 돼. 빠른 공으로 그냥 게이지는 30에서 50%만 채워서 던지면 돼. 적당하게 네가 제구 잘 될 정도로만 던져. 자, 하단 던져주면 돼.
이게 플라이볼이 나와버리네. 다시 한번 하단. 공인 여기 들어올 거예요. 한 번 더. 아, 이거 좀 더 밑으로 던져줘야 되는데. 오케이, 오케이. 다시 하단. 또 플라이가 나오네. 플라이는 아니네. 다시 한번 하단. 이번에 조금 내가 더 올려가지고 쳐볼게요. 아, 이게 넘어가 버리네. 잠깐의 테스트로 확인했는데 상대가 공을 이렇게 낮은 코스에다가 던졌을 때 내가 파워 타격을 이렇게 놓고 쳐도 배트 하단에 맞은 판정이 돼야 되는 건데 공이 어퍼스윙이 됩니다. 어퍼스윙이 돼서 홈런도 나오고 장타도 나오는 거 보니까 여전히 파워 타격의 밸런스는 조금 더 수정이 필요할 듯 하네요. 그래도 볼안타가 다행히 좀 많이 밸런스가 잡힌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. 우리 도움준 갱표 다시 한번 고맙고 녹화는 여기까지.